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석문과 송산에 건설되는 산업 폐기물 처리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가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당진시가 씨씨티비 통합관리센터와 공중화장실 비상벨을 연계해 합덕시장 여성 화장실에 잠입한 남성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정부협의회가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석문과 송산에 건설되는 전국 최대 규모의 산업 폐기물 처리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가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십구일 당진 산업 폐기물 처리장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가 석문과 송산에 건설되는 산업 폐기물 처리장 반대 입장을 밝히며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당진 삼 폐장 반대 범시민대책위는 석문과 송산 삼 폐장 건설 관련 시공 전반에 대한 진상조사와 폐촉법 관련 법률 개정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특정 폐기물과 정체를 알 수 없는 독극물 수준의 산업 폐기물이 매립된다는 것이다. 또한 석문 송산 삼 폐장의 폐기물 총 매립량이 천삼백만 톤이라는 사실에 시민들이 분노하는 것이다. 이런 엄청나고 거대한 산업 폐기물 매립장 건설 사업과 관련해서 우리는 사업자의 인허가 과정뿐 아니라 공사 과정에서의 비용 절감.
당진 삼 폐장 반대 범시민 대책위 관계자는 산업 폐기물 처리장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전국에서 폐기물을 들여온 뒤 매립 후 사후 처리 않고 기업 파산 등의 이유로 사후 처리를 책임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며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 운영을 개인 사업자들에게 맡길 것이 아니라 국가와 지자체 책임하에 운반부터 처리까지 공적 시스템으로 처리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고대 부곡지구 폐기물 처리장 운영사 대표가 극단적 선택을 하는 등의 이유로 매립장 부지를 기부 체납받고 사후관리를 맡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구 년 동안 사후관리에 들어간 예산은 오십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논란이 되고 있는 석문과 송산이 산단 폐기물 처리장의 경우 이보다 규모가 더욱 큰 것으로 나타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여자 화장실에 몰래 잠입한 남성을 검거하는데 씨씨티비 통합관리센터와 공중화장실 비상벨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당진시는 여성 화장실을 몰래 훔쳐보다 비상벨을 통해 신고된 남성이 현장에서 검거됐다고 밝혔습니다. 씨씨티비 통합관리센터와 공중화장실 비상벨이 범인 검거에 큰 도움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칠 일 당진시청 씨씨티비 통합관리센터에 합덕시장 여성 화장실에 설치된 비상벨을 통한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화장실에 잠입한 남성이 칸막이 밑으로 훔쳐보고 있는 것을 감지한 여성이 비명을 지르자 여성의 지인이 화장실 내 설치된 비상벨을 눌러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로 신고했고, 신고 접수 후 씨씨티비 통합관리센터는 경찰 출동을 요청했습니다. 도주하던 남성은 출동한 경찰들에 의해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당진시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차량번호 판독 카메라, 주정차 단속, 재난관리 등 총 천이백오십오 대를 관제하며 각종 사건 사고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제요원이 이십사 시간 상주하며 실시간 관제를 하고 일일이 상황실과 핫라인도 연결돼 있어 사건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지방정부협의회가 아동 친화도시 실현을 위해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지방정부협의회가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기관은 협력 관계를 맺고 각 회원도시가 아동 친화적인 도시를 실현하는 데 발전적인 운영 방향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아동이 살기 좋은 도시를 위해 노력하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 양 기관이 협력해 유엔 아동권리 협약을 이행하고 아동 권리 증진이라는 가치를 함께 실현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팔십육 개 지방정부가 참여하고 있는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 지방정부 협의회 회장도시로서 회원도시 간 교류 활성화를 위해 구심적 역할을 수행하며 아동의 참여권 보장과 놀권리 보장을 위한 정책 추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행담도 인근 서해대교 위에서 삼십 대 A씨가 삼십 미터 아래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십육 일 당진시 신평면 행담도 인근 서해대교 위에서 삼십 대 A씨가 삼십 미터 아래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교각을 잡고 있던 삼십 대 A씨는 평택해경 민간 구조대에 의해 오십 분 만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발견 당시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해경은 삼십 대 A씨가 홀로 서해대교를 걷다가 물에 빠졌다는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소방서는 석문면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나 주택용 소방시설의 작동으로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소방서는 지난 십육 일 당진시 석문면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났으나 주택용 소방시설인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작동으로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화재가 발생하고 얼마 되지 않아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작동했고 이 소리를 들은 거주자가 일일구에 신고한 후 소방차 도착 전 소화기로 연소 확대를 저지해 큰 화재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소방서 관계자는 화재는 이처럼 초기에 발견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를 통해 위와 같은 사례처럼 화재로부터 가정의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시민들의 많은 동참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당진시가 호서대와 에너지산업 융복합 기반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당진시와 호서대가 에너지 산학연 융복합 기반 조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에너지 산업 수요 맞춤형 전문 인력 양성, 현장 실습을 통한 기업 맞춤형 인재 양성과 취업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당진시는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지정을 위해 지난해 십일월부터 충청남도, 지에스그룹, 현대제철, 한국동서발전, 한국가스공사 등과 업무 협약을 맺었으며 에너지산업별 주요 기업들로부터 참여 의향서도 받았습니다. 시 관계자는 오늘 협약으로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에 필요한 에너지산업 전문 인재 양성으로 취업률 제고 성과로 이어질 것이라며 산업부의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공모 신청 밑그림이 그려졌으며 충청남도와 협력해 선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민중당 당진시위원회가 송산과 석문의 산업폐기물 처리장 반대 입장을 밝히며 정당 연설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십사 일 민중당 당진시위원회가 송산과 석문 삼 폐장 건설 반대 정당 연설회를 열었습니다. 김진숙 위원장은 전국의 폐기물이 당진으로 들어올 것이며 송산이 일반 산업단지 폐기물 처리 시설에는 폐유 등 발암물질인 특정 유해 폐기물이 들어와 문제가 심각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 위원장은 석문과 송산이 일반 산업단지에 들어오는 산업 폐기물 처리장을 반대하며 이러한 사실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함께 해결하기 위해 앞장서서 행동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중당 당진시위원회는 매주 목요일 여섯 시마다 구터미널 로터리 일대에서 삼 폐장 건설 반대 정당 연설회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이 시작됐습니다. 이에 행정안전부는 긴급재난지원금 부정 유통행위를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긴급재난지원금을 현금화할 경우 전액 또는 일부를 환수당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행정안전부는 긴급재난지원금의 각종 부정유통행위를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정유통은 긴급재난지원금을 개인 간 거래 등으로 현금화하는 행위, 가맹점의 결제 거부, 추가 금액 요구 등이 포함됩니다. 행정안전부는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 목적과 달리 현금화할 경우 관련 법률에 따라 전액 또는 일부 금액을 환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행안부는 개인 간 현금 거래를 막기 위해 중고나라, 번개장터 등 주요 온라인 중고거래 사이트 업체들과 협조해 긴급재난지원금 재판매 금지 안내문을 게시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행안부는 긴급재난지원금 현금화를 신고, 고발하면 포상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긴급재난지원금을 받는 업소도 단속 대상입니다. 가맹점에서 긴급재난지원금 결제를 거절하거나 추가 금액을 요구할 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 부과 대상이 됩니다. 이 밖에도 물품이나 용역 제공 없이 상품권을 환전해준 가맹점, 가맹점 수수료를 카드 사용자가 부담하게 하는 행위 등에 대해서도 과태료가 매겨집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며칠 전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인 네이버 당진 부동산 카페에 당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두 명 발생했다는 허위 사실이 게시됐었습니다. 이에 당진시는 허위 사실 유포자에 대해 경찰에 수사 의뢰하는 등 강력한 조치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삼 일 당진시는 코로나십구 허위 조작 정보 유포건에 대해 경찰서에 수사 의뢰했으며 가짜 뉴스 확산 차단에 대한 강력한 조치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에 따르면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인 네이버 당진 부동산 카페에 당진시 합덕읍의 이태원 방문으로 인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두 명 발생했다는 허위 사실이 게시됐고, 이에 보건소와 관련 부서의 사실 여부 확인을 위한 시민들의 전화가 폭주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당진시는 십삼 일 기준 이태원 클럽 방문자 및 접촉자 육십팔 명에 대한 검수조사 결과 전원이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온 행정력을 쏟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가짜뉴스로 인한 지역사회 불안감 조성과 행정력 과부하로 인한 감염병 예방 업무 공백 초래 등 폐해가 큰 만큼 온오프라인에 대한 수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적발 시 강력하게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이었습니다.
오늘은 맑겠습니다. 어제 내리던 비가 사라지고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충남 대부분 지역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당진과 태안의 아침 기온 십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산과 홍성 구 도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맑은 하루 예상되는데요. 오후에는 당진과 태안 십구 도, 서산과 홍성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산 십 도, 예산과 세종 구 도, 천안 팔 도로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기온을 회복해 아산과 예산 이십 도, 천안 십구 도, 세종 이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부터 이번 주 내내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동안 내리던 비로 인해 미뤄두셨던 빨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앱에서는 당진 내 취업부터 보건, 복지, 문화, 체육 안내 등 다양한 마을 소식과 행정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주변 어려운 이웃에 대한 시민 제보를 받아 읍면동 찾아가는 보건복지 공무원이 직접 방문 상담을 해드립니다. 당진시 온라인 주민참여 플랫폼 우리 동네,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가장 좋은 삶을 위한 선택. 일 등 주택 더 퍼스트타운. 생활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담은 공간. 서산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망. 앞서가는 자녀 교육을 위한 장소. 의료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전원생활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더 퍼스트타운. 분양문의 공일공 오삼오이 구이이이.